앉으시겠습니다. 이번 주 주일 우리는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으로 강동사 믿음이라는 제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 그리고 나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는 것, 그리고 영혼의 속량을 받는 것, 그것 중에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고민하고 생각하며 기도하는 한 주가 되고 계신지요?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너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부르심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과 같이 너라는 말은 지목하여 부를 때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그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을 지칭하여서 너라고 한다면, 그 음성이 울려 퍼진다면 그 많은 사람들의 이목이 그에게로 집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아브라함을 많은 사람과 민족 가운데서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그 부르심에 아브라함은 어, 순종했지만 많은 장애물들도 있었습니다. 우리도 누구나 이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와중에는 우리에게도 역시 장애물이 있고 믿음을 시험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 시간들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어떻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뢰하며 지나갔는지 아브라함의 부르심을 보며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로 음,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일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약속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구절이지요. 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을 택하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나온 것처럼요. 아브라함을 부르고 택하셨습니다. 왜 하필 아브라함일까? 그 당시에는 다른 의로운 사람들이 없었을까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얼마든지 성경을 통해서 그 당시에도 다른 의로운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후에 나오는 멜기세덱과 같은 아주 신비로운 인물도 마찬가지고요. 또 음, 뒤에 시가서에 나오는 욥과 같은 인물도 이 창세기 시대, 아브라함의 시대에 살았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죠. 그런 인물들이 그런 의로운 인물들입니다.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은 오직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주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너라고 선택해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다만 우리는 하나님이 도대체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라고 했을 때, 물론 여러 유대 역사서와 전승들을 참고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 안에서 우리가 바라본다면, 아, 하나님은 아브라함같이 연약한 배경을 가진 사람도 부르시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연약한 배경을 가진 사람은 백 퍼센트 부른다, 그건 아니겠죠. 근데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연약한 사람도 보잘것없는 사람도 불러서 쓰시는 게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오늘 일 절을 보게 되면 가장 먼저 나오는 이 히브리어 단어가 뭐냐, 동사가 뭐냐면요, 떠나라는 말로 표현이 됩니다. 떠나, 떠나다. 히브리어로 레크, 레카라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스스로 떠나다, 작정하고 떠나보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가장 먼저 오는 말입니다. 떠나라. 칼빈은 이 구절을 이렇게 읽었습니다. 나는, 여기서 나는 하나님이죠. 아브라함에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눈을 감고 떠나라고 너에게 명령한다. 너의 고향을 포기하고 너는 너 자신 전부를 내게 줄 것이다 라고 이 구절을 그렇게 칼빈은 읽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본질인 것이죠. 눈을 감고 떠나라. 그것을 명령한다. 그리고 너의 고향, 너에게 안정감을 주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너 자신을 전부 나에게 바쳐라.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겁니다. 부르심. 우리는 눈으로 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귀로, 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눈이 아니에요. 이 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늘과 같은 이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가만히 눈을 감고 하루에 잠깐 이 시간 정도는, 이십 분 정도는 내 눈을 좀 감고 믿음의 상식으로 생각해보고 내가 들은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어린 학생들도 어렸을 때부터 이것이 습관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내 보는 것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들리는 그 부모님의 음성에 따라갈 때 나에게 복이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장 내 눈앞에 벌어지는 내가 손해보는 일, 저 친구가 나를 섭섭하게 하는 일, 내가 당장 싸워야 되는 일, 그 일이 아니라 그 보는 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저 뒤에서 들려오는 그 부모님의 음성, 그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훈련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어른이 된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내 눈앞에 펼쳐지는 현상과 상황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우리는 절대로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내 귀에 지금 뭐가 들려지고 있는가? 내 귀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이 무엇인가? 거기에 우리는 집중하고 따라가야 되는 사람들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보여주는 이 세상 속에서 하루에 일정 시간만큼은 내 눈을 감고 잠을 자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잠잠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 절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니라. 이 이 절부터 삼 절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언약을 맺는데 그 언약의 구조가 어떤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임무를 동시에 부여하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라고 임무를 부여해 주시면서 동시에 지금 뭘 하고 계신 거냐면 하나님 스스로도 아브라함에 대한 의무를 지금 지고 계시는 겁니다. 마치 이 세상에서 말하듯이 운명 공동체가 되는 것처럼 연약한 아브라함과 전능한 하나님 스스로를 언약으로 묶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앞으로 아브라함에게 해주실 일이 뭐예요? 이 절에 나온 대로 큰 민족으로 만들고 복을 주시고 이름을 창대하게 하실 것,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주시면서 동시에 하나님도 가지는 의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 의무를 감당해 주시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부름과 그 임무와 명령을 받아들일 만한 역량을 동시에 갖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유기적으로 그 언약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하고 사명을 감당하고 살 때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에 대한 의무를 아브라함에게 지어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에 대한 의무를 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냥 단지 요구하기만 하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그런 하나님의 명령은요, 아브라함의 순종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명령과 사명과 순종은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라는 것을요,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갈 때 아브라함의 믿음을 거의 한계치까지, 정말 버틸 수 없을 정도까지 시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가기도 하지만요. 지금 아브라함의 상황이 어떤가요? 정착하지 못한 조상의 후예일 뿐더러 설상가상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까지 불임인 상황입니다. 얼마나 어려운 상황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큰 민족으로 만들겠다.
이 말을 듣는 것이 어쩌면 그 자체로 그 믿음을 시험하는 일이 돼버리는 것이죠. 극한까지 하나님은 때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자들을 시험하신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크고 중대한 일은 단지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는 기쁜 일이 되지만 그 과정에서는 우리의 믿음을 한계치까지 시험할 때가 많습니다. 이 세상 일도 그렇죠. 큰 일은요, 이루어 놓은 것만 보면은 어, 대단하다 할지 모르지만 그것을 이루기까지의 그 과정은 뼈를 깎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특히 우리가 음, 이곳에 모인 가정들이 가장 뼈에 와닿게 할 수 있는 말은 음, 가령 생명을 길러내는 것이 그렇죠. 우리 개인적으로 부여받은, 우리 가정에 부여받은 다음 세대를 길러내고 생명을 길러내는 일들, 그 일이 우리의 믿음을요 한계치까지 시험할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아이를 셋씩 낳고 넷씩 낳고 기르다 보면 정말 나의 한계치까지 이 믿음을 시험하는 일이 날마다 자주 종종 나에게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어, 단지 아이를 기르는 분야뿐만이 아니라 부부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가족 간에도 그렇고, 친구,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는 교우와의 관계, 그리고 나와 재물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 믿음을 한계치까지 하나님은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도리어 이것을 바꾸어 생각해 보면요, 오히려 너무나 고되고 힘든 이 믿음의 한계가 다가올 만큼 그런 시험이 나에게 찾아올 때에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그 주시려는 큰 은혜가 임하기 위하여 걸어가는 과정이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려는 큰 사명과 복이구나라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어, 성경에서 보면 언제나 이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보면 아담 때부터 언제나 이 생명이 늘어나는 것과 관련이 굉장히 있습니다. 긴밀합니다. 가장 먼저는 물론 땅도 있고 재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생명이 늘어나는 것과 가장 큰 관련이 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땅에서 가장 힘든 일, 고된 일이 바로 그것이 될 수 있습니다. 생명이 늘어나는 일, 그것이 나에게 복이면서 동시에 가장 고된 일이 되는 거죠. 내 믿음을 한계치까지 시험하는 일이죠. 큰 사명과 복이지만 생명을 길러내고 사람을 길러내는 일이 가장 쉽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한 사람을 길러내고 양육하고 그를 리더로 세우기까지의 그 뼈를 깎는 과정, 그것을 목회라고 하죠. 그것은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다라는 거예요.
이미 다 지난 뒤를 생각해 보세요. 잘 길러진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를 감당하는, 교회를 감당하는 우리 자녀들, 교회 안에서 잘 세워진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향해 살다 보면 시험이 한계치까지 올 때가 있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도 보면은요, 계보의 이야기가 나올 때요, 이렇게 나오죠. A의 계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A의 아들 B의 이야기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항상 성경은, 하나님은 다음 세대가 어떻게 세워져 가는가, 다음 세대가 어떻게 거룩을 물려받았는가, 그 일에 굉장히 관심이 있습니다. 마찬가지, 오늘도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에게, 후손들에게 복이 전달돼야 되는데 그 오고 가는 모든 세대의 복을 전달하기 위한 그 위대한 여정이 무엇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까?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순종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삼 절을 볼까요? 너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은 저주보다는 복을 주시기 원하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축복하는 자와 저주하는 자, 이것을 표현할 때 오늘 개역개정에서는 둘 다 단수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축복하는 자는 복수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축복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축복할 것이다. 근데 그 뒤에 저주하는 자는요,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정이 나와 있는 거죠. 축복하는 자들, 그들에게 내가 축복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난 이 삼 절, 이 절, 일 절, 특히 이, 삼 절까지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칭할 때 너라고 지칭을 하는데 그 말이 총 일곱 번 등장을 합니다. 즉 일곱 가지 약속을 해 주었다라는 거죠. 그 일곱 가지 약속은 처음에는 자신과 가족과 고향을 떠나고 아브라함을 부르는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아브라함을 복의 민족으로 만드시겠다라는 좀 더 큰 약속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점차 끝을 향해 가면서 이 뒤에 나와 있는 세 가지 요소, 삼 절에 나와 있는 세 가지 요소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복이 모든 족속, 땅 전체로 확대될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의 가정과 그 민족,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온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점점 점점 확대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아브라함의 순종의 결과물입니다. 결과물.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은 똑같습니다. 먼저는 우리 자신을 부르는 것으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그것은 오늘 우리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것처럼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음 세대가 다음 세대의 교회가 되어서 그 세대의 복을 전하는 그 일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그 시작점에 하나님의 부르심과 나의 순종이 탁 걸려 있는 것이죠. 마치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그것이 걸려 있는 것처럼요. 오늘 우리에게 다음 세대와 다음 세대의 교회와 우리 민족이 탁 걸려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나의 경건과 나의 예배 생활과 나의 기도와 지금 나의 순종은 단순히 우리가 한 주 동안 지내면서 내가 거룩하게 살았어, 내가 개인의 삶에 있어서 성화를 이루었어 라는 것을 넘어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결국 그 이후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의 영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순종하고 경건 생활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도요, 그냥 고향 땅을 떠나는 그거 하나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 민족이 복을 받겠다라는 약속으로 하나님이 확장을 시켰다는 거죠. 그리고 사 절부터 뒤에 구 절까지는요, 오늘은 구 절까지만 볼 텐데요, 아브라함의 반응이 나옵니다. 반응. 사 절을 볼까요? 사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아브라함의 반응이 나오죠. 아브라함의 반응을 묘사하는 첫 번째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할라크입니다. 할라크. 이 할라크가 무슨 말이냐면요, 걷다라는 뜻이에요. 걸어가다 이런 뜻입니다. 가다 이런 뜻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의 첫 번째 반응은 그냥 가는 거였습니다. 믿음은 이런 거예요. 믿음은 이렇게 우리의 행동을 언제나 함께 수반합니다. 언제나. 믿으면 이렇게 별 말이 없습니다. 그냥 가는 것입니다. 할라크. 그냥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어쩌면 이 모습은요, 어, 무지함 그리고 미신 이런 것과 약간 닮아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냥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간다. 아무 이유도 없죠. 근데 하지만 미신과 무지함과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차이를 갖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뭘 따라갔다고 나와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 믿음은 이런 겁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신경 쓰고 사로잡혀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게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대로 걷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입니다.
내가 고민하고 있는 그 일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라면, 내가 고민하고 있는 그 일이 신앙의 지도자가 지지하는 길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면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그냥 아무 말 없이 가는 거, 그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런 믿음이 하나님의 속을 시원하게 하는 것이죠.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될 때까지 그 이전에 아브라함의 행적은 하나도 기록이 안 돼 있어요. 그렇죠? 구체적으로 말을 하지를 않아요. 그것은 무슨, 무슨 말일까요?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함과 동시에 아브라함의 진짜 인생은 시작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이십 년을 살았던, 삼십 년을 살았던, 사십 년을 살았던 아무 상관없습니다. 부르심에 반응하는 그때부터 진짜 인생이 시작된다라고 성경은 보는 것이죠. 하나님은 보는 겁니다. 그렇게. 그곳에 성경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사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그때부터 시작된다라고 우리는 봐야 됩니다. 그냥 살아왔던 인생이 이제는 믿음의 인생이 되는 겁니다. 십일 장 후반에서 아브라함은요, 아버지를 따라서 거주지를 이주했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그 아버지를 따라서 이주한 그것은요, 아무 의미가 없는 이주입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이사하고 이주하는 것, 그것은 이제 믿음의 여정으로 기록이 되는 것이죠. 성경에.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아브라함이 따라갔어요. 그런데 그런 믿음의 여정에도, 그렇게 거침없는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의 여정에도 역시 장애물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장애물은 뭐죠? 한 두 가지 정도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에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땅이 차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땅을 준다고 했는데요. 두 번째는 뭐죠? 오늘 이 육 절에 나와 있진 않지만 하나님이 자손을 준다고 했는데 사래가 불임이었기 때문에 자손은 꿈도 못 꿀 것 같습니다. 그 두 가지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결정적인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큰 장애물이죠. 근데 하지만 칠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이 한 번 나타나셔서 말씀을 해주신데 그 말씀 안에 모든 해결책이 다 담겨 있습니다. 너에게 땅을 주겠다 이게 아니라 내 자손에게 땅을 주겠다. 한 번의 해결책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땅에 대한 약속을, 자손에 대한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땅이나 자손을 받은 것과 다름이 없어요. 근데 하지만 실제 자손이 생기기까지, 실제 땅을 내가 소유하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 믿음으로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고 출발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의 장애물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중 아브라함의 능력으로 성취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장애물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의 힘으로는 단 하나도 해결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아이를 낳는 거 어떻게 합니까? 불임인데. 땅을 차지하는 거? 단신으로 뭘 어떻게 땅을 차지하겠습니까? 세력도 없이. 아브라함의 손을 다 벗어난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해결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 얼마든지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은 그 장애물을 해결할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전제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거를 해결해 주지 않는 상황을 전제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실 것으로 전제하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니까 우리는 손을 놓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되죠. 우리가 보여야 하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의 반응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의 모습에서 찾아야겠죠. 아브라함은 칠 절 후반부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부르심과 순종의 길에서 뭘 했어요? 제단을 쌓았습니다. 당장 현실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보이는 것이 없지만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잊지 않으며 치열한 믿음의 경주로서 드려지는 예배, 그것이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음, 작년부터 여러 가지 예배에 대한 많은 이슈가 있죠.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는 예배를 지키고 드렸습니다. 그렇게 기왕에 지키고 드린 예배라면 여러분, 기준을 한 번 더 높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냥 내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어, 난 지켰어, 그냥 그걸로 만족해가 아니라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더 치열하게, 기왕에 앞서 나갈 거면요, 한 번 더 치고 나가세요, 여러분. 믿음으로요. 아브라함의 예배는 그런 예배였습니다. 우리의 공예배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도 우리는 성공해야 합니다. 삶에서 여러분, 아브라함처럼 치열하게 고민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 말씀을 가지고 사는 것에 우리가 고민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내가 가진 장애물을 해결할 수 있는 분으로 믿기 때문인 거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해결해 나가신 하나님, 그리하여 반드시 언약을 성취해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너라고 부를 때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들리는 대로 순종하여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관련 구절을 하나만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인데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들리는 대로 나아가는 겁니다. 믿음은 오히려 지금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죠. 부르심과 나의 현실이 너무 동떨어져 있다고 느낄 때 믿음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를 처음에 부르시고 결혼할 때 가정에 대한 사명을 주시고 나를 믿게 하실 때 나에게 주셨던 그 소명, 그것과 지금 나의 모습이 너무 동떨어져 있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믿음을 다시 한번 상기해야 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인도해 갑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십 장 유효한 부르심 이 항, 유효한 부르심의 전적 은혜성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유효한 부르심은 하나님의 값없고 특별한 은혜로만 되어지는 것이며 결코 사람 안에 있는 어떤 것을 미리 하나님이 보시고서 하는 것이 아니다. 그 점에서 인간은 전적으로 수동적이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소생하고 새롭게 된 연후에는 이 부르심에 응답할 수가 있게 되며 또한 이 부르심 가운데서 제공, 제공되며 전달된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장애물을 해치워가고 해결해 주시는 그 모든 것이 은혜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겠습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그것으로 시작한 우리 어, 가정과 나 개인의 방향은 무엇입니까? 더 나아가 교회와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내가 오늘날 한 걸음 순종해야 할 영역이 무엇입니까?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 너라고 부르시며 아브라함의 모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너무나 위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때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계치까지 시험하기도 하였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아무나 사명을 이루면서 사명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알 수 있죠. 이 세상에서 마치 그런 말이 있죠. 아무나 해병대가 될 거였으면 나는 해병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 저는 그 말이 딱 맞다고 봅니다. 아무나 누구나 그냥 지나가는 어중이 떠중이 모두가 다 사명을 감당할 거였다라면 하나님이 과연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믿음을 한계치까지 시험하는 부르심을 부르셨을까요? 하지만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 우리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기도 하시고 또 그 반응, 아브라함의 그 반응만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그 아브라함에게 동시에 하나님의 의무도 함께 실행하십니다.
그 약속은 알고 보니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시작했지만 그 다음 세대와 온 민족으로 확대되는 약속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각자 하나님께서 너라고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 부르심을 통해 이제는 아브라함의 민족적인 복을 넘어서 우주적인 구원으로 확대되길 하나님은 바라시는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장애물이 있다 하더라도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그 장애물을 뛰어넘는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익숙하고 안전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제단을 쌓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배에 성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불임이라는, 그리고 땅이라는 그 장애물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부르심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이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